그리고 날개를 펴고 맨날 활동적으로 막 움직이면서 신나게 산다고 나오거든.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올해 잘하면 문서도 크게 들어와요. 문서도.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잡았는데 싸게도 잡았지만 이게 나중에 정말 큰 문서로 나한테 다가온다라고 그래. 올해 뭐 잡을 거 있으면 잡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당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2024년 갑진년에 우리 닭띠분들 상반기가 어떻게 흘러갈까?
네. 우리 닭띠들이요.
네.
24년 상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그동안에 정말 힘들었던 그런 작년에 이별수도 많이 겪고 건강수나 몸수로 굉장히 많이 안 좋게 겪고 왔어.
음,
우리 닭띠들은 항상 좋았다, 계속 좋은 게 아니야.
음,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항상 이거를 반복해요.
음, 음.
이 사주가 그래, 태어나기를.
막 팔자가 좀 막 사납다, 힘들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쵸. 그쵸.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열심히 살고 자기 주관 뚜렷하고 한 길만 걷는 사람, 그리고 예술적인 감각도 뛰어난 사람들이 많고, 이게 올인을 해요.
음, 음, 음. 올인.
뭐든 사람이면 사람한테 올인하고 일이면 일한테 올인하고 한 가지밖에 몰라.
음, 음,
완전히 그러니까 너무 빠지는 게 문제야.
음.
그쵸. 근데 이분들이 많이 힘들었던 것들이 올해 갑진년 용해에 용이 승천하는 격이다.
용이 승천한다.
그러면 엄청 좋잖아요.
음,
이런 말이 나오네요. 그리고 그동안에 너무 외로웠다라면 좋은 사람 인연줄이 가장 크게 들어와요. 저도 인연줄이 들어올까요?
음. 아,
<laughs> 인연줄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서 좀 좋을 것 같아요. 많이.
근데 꼭 여기서 인연, 아,
백마탄 왕자? 뭐 이렇게 나오고, 백마탄 뭐 여왕? <laughs> 공주?
음.
뭐 이런 거.
이게 꼭 인연줄이 근데 꼭 이렇게 남녀 간의 인연뿐만 아니라,
네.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내가 뭔가를 했을 때 뜻하지 않게 생각도 안 했던 사람들이 나한테 일로서도 굉장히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귀인이 들어오는 거지.
음,
그래서 꼭 남녀관계 인연줄뿐 아니라 남녀관계 인연줄은 연인이라고 표현을 하겠죠.
음,
근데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이 들어와서 내가 하는 일이나 나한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많이 되는 사람이 들어와요.
이분들은 지금부터 운기가 아주 넘쳐나요.
음.
운기가 넘쳐나고 올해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결혼이나 재혼.
오,
좋은 소식이잖아요.
제가 아는 이제 계유생이 결혼을 이제 네.
앞두고 있어요. 그래요. 올해 결혼들을 좀 많이 할 것 같고 이분들은 정말 힘들었잖아요.
음,
힘들었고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잘 돼야 돼요.
음,
잘 돼야 되는데 이분들이 막혀있던 금전줄도 올해는 어느 정도 해결이 다 됩니다. 그리고 잘 되시는 분들은 아까 용이 승천한다 그랬잖아요. 하늘을 날릴 정도로 잘 나가요.
음, 오,
이분들이 그동안에 고생했던 거 보상이라도 받듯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술술술 풀려요.
음, 음,
근데 이분들은 여름 중반 정도에 가면 7, 8월 달 그때 조금 좀 주춤해요. 그래서 조금만 조심하시면 돼요. 주춤한다는 게 일적으로나 이게 아까 말했잖아요.
음,
닭띠들이 항상 좋을 수가 없어. 1년 내내 좋을 수가 없어. 겪고 가야 돼. 근데 중간에 조금은 안 좋은 게 조금 들어와요. 그러나 그거는 간단한 큰 문제들이 아니야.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잘 됐는데 누군가 태클을 걸어서 뭐 조금 이렇게 시비 구설이 있다든가 몸으로 조금 아픈다든가 이 정도지 죽을 만큼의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올해 상반기 운세는 굉장히 좀 좋다.
음,
좋고 이분들은 날개를 달고 승천하는 격이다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평생 고생했던 거를 보상이라도 받는다. 받듯이 이게 좋은 운기로 바뀌고 이분들은 올해 로또를 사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제가 기도를 했는데 저 올해 로또 당첨된다 그랬거든요.
어, 음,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있거든요.
네,
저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싶어서 좀 로또 좀 당첨되게 해달라고 주변에 불쌍한 사람 너무 많잖아요.
음, 음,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많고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가장 강하다 보니까 우리 닭띠 분들이 올해는 좀 최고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로또가 이제 횡재수잖아요, 선생님.
그쵸. 횡재수죠.
이 횡재수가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 언제예요, 선생님?
횡재수가.
닭띠분들에게.
그래요. 근데 그 양력으로 6, 7월?
어,
양력으로 6, 7월로 들어오거든요.
양력 6, 7월. 집중적으로 사봐야겠다.
그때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것도 어느 정도 다 풀리고 그리고 날개를 펴고 맨날 활동적으로 막 움직이면서 신나게 산다고 나오거든.
음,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올해 잘하면 문서도 크게 들어와요. 문서도.
크게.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잡았는데 싸게도 잡았지만 이게 나중에 정말 큰 문서로 나한테 다가온다라고 그래요.
음,
올해 뭐 잡을 거 있으면 잡으세요. 상반기도 괜찮고 하반기도 괜찮습니다.
어,
근데 우리 닭띠들이 하반기에는 더 좋아요.
더 좋아요?
네.
지금까지도 충분히 더 좋거든요.
네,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잘 풀려야 된다니까.
아,
올해 닭띠들이 제일 잘 됐으면 좋겠어.
음, 그러면 선생님 이거 마지막 질문이긴 한데 닭띠분들이 좀 지금 약간 침체돼 있잖아요. 사실 지금.
그쵸. 많이 침투되어 있죠.
근데 딱 선생님께 와가지고 선생님 저 어떻게 해야 빠르게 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우리 닭띠들은 정말 평생부적.
음,
평생부적을 지니게 되면 운기가 굉장히 상승을 합니다.
음,
상승을 하고 우리 닭띠들은 항상 몸수로 치고 오기 때문에 이 부처님 불상에도 불 켜면 운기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요.
음,
그래서 굉장히 성부를 많이 보는 사람이 닭띠예요.
음.
그래서 우리 닭띠들이 운기를 높이고 싶다, 아니면 나한테 뭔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그리고 우리 닭띠들이 그동안 고생했던 것처럼 문서운이나 올 한 해에 굉장히 날릴 수 있는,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굉장히 운이 좋게 들어와 있어요. 로또를 당첨될 수 있는 횡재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닭띠 여러분이 올해 갑진년 24년 올 한 해만큼이라도 좀 편안하고 행복하시길 이 숙당아씨가 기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